작년에 소개해드렸던 바른바이오고요. 되게 신기했었는데 올해 혁신상은 이제 무릎 보호대로 받으셨답니다. 그러니까 작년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움직일 때 발생하는 조그만한 에너지를 가지고서 특정 부위로 모아서 이제 어떤 힐링하는 또는 뭐 리커버리하는 이런 부분인데 올해는 좀 컨셉이 좀 달라요. 그러니까 똑같이 어떤 에너지를 모으는데 그 에너지를 어디서 모으냐면 전자기기에서 이제 밖으로 날아가는 전자장을 잡아서 뭐 무릎에 모아준다? 이렇게 이제 말씀하고 계시고, 그래서 요걸 가지고서 이제 무릎을 힐링하는 뭐 이런 부분이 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제품이 이번에 이제 혁신상을 받은 제품인 거죠. 이제 무릎 보호대 그런 부분이고, 이제 보면 이렇게 이제 사용을 한다는 얘기예요. 저기 지지직 이렇게 <laughs> 보이죠? 그래서 생활 속에서 날아가는 전기장을 모아서 무릎으로 모아준다, 이런 컨셉으로 혁신상을 수상을 했습니다. 재밌습니다. 네. 바른바이오였습니다.